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우리 탤런트 여러분들이 인사를 좀 드려야겠습니다.
네. 네, 먼저.
먼저 이순재 씨 나오셨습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그리고
그리고 이낙훈 씨 나와주셨고요.
오현경 씨도 나오셨고요.
김동훈 씨 나오셨습니다.
그리고 김순철 씨, 네.
네, 그리고 김성원 씨 나와주셨고요.
강부자 씨 오셨습니다.
여운계 씨 나와주셨고요.
그리고 사미자 씨도 오셨고요.
그리고 김세윤 씨 나와주셨네요.
정혜창 씨,
그리고 서승현 씨.
그리고 서울임 씨 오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그 옛날에 16년 전의 필름들을 우리 보면서 얘기 조금 나눠보도록 할까요?
네.
네. 네, <laughs> 보시면서 어땠습니까?
감개가 무량합니다. 지금 뭐 거기 서 있지만 저희들도 기억에서 잊어버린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.
네.
이순재 씨 TBC 드라마는 수없이 많은 작품이 방송되고 이순재 씨도 또 역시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셨는데 특히 기억에 남는 작품들이란 어떤 걸까요?
그렇습니다. 초창기에 뭐 저희들 그때 전속이 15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 외에 이제 외부 출연자에서 많은 드라마를 만들었는데 참 하도 많은 드라마를 해서 일일이 다 기억하기는 힘들겠습니다만, 물론 여기 나와 계신 분들이 다 제가끔 좋은 작품들 맡아서 좋은 연기들 보여주셨습니다만, 제 거 위주로 말씀드린다면 유옥장 시리즈의 내 못에 산다라든지 일요 부인, 그 후에 연속극 딸, 또 조금 근래 와가지고 사극의 뭐 연화라든지 또 서울이의 안녕, 님은 먼 곳에 이런 말할 수 없죠.
현철, 복혜숙 그리고 아역으로 전현철이 등장했.
네.
오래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.
됐어, 됐어, 됐어. 아까 잠깐 멘트를 줬지만 우리 KBS TV가 대한민국의 방송의 역사를 시작한 해가 1961년도 12월 31일, 제 기억은 그렇습니다. 방송은 물론 이제 그 다음에부터 본격적으로 나왔지만은 우리나라 방송의 역사를 시작한 KBS TV. 물론 첫 작품은 나도 인간이 되련답니다. 저 출연했어요, 거기. 우리 선배님들 모시고 조그만 역할이지만 했습니다. 그리고서부터 쭉 KBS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제 KBS에서 기생을 뽑기 시작했어요. 그러다 마침 이 TBC가 무슨 전속 계약을 한다고 전속금 준다고 오라고 그래서 건너갔어요. 건너갔다가 80년도 언론통폐에 다시 돌아왔죠. 그래가지고 이제 KBS의 인연이 쭉 계속이 되는데 그 후에 어떻게 많이 출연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숫자가 많아 놓으니까 적절한 배역이 없으면 출연 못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. 그러나 언젠가는 기회가 한번 오겠지 하고 늘 준비는 하고 있었습니다. 오늘 이 아름다운 상, 이 귀한 상을 받게 됐습니다. 제가 이 말씀을 덧붙이는 이유는 그동안에 대상하게 되면 이순신 장군, 뭐 역사적 인물, 우리 최수종 씨 네 번씩 받았어요. 줄 수 있어요. 얼마든지 중복해서 줄 수 있습니다. 저기 미국의 캐서린 헵번 같은 할머니는 30대 때 한 번 타고 60 이후에 세 번 탔어요. 우리 같으면 전부 공로상. 60 먹어도 잘하면 상 주는 거예요. 공로상이 아니에요. 연기를 연기로 평가해야지 인기나 다른 조건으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. 바로 그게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미국의 아카데미입니다. 그런데 이 상은 이건 나 개인의 상이 아니에요. 아시다시피 개소리에는 우리 소피를 비롯해서 수많은 개가 나와요. 그네들도 한몫 다 했어요. 그 다음에 파트 파트마다 맡은 역할들이 있습니다. 얘네들이 최선을 다했어요. 제가 이 거제를 4시간 반이 걸립니다. 자동차로 나오면. 이걸 20회 이상 왔다 갔다 하면서 찍은 영화예요. 드라마예요. 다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내가 이 자리에서 좀 죄송합니다만 양해를 좀 구하고 싶은 건 내 감사할 학생들이 있어서 그럽니다. 지금 아직까지도 우리 총장님이 배려를 해서 가천대학교 석좌 교수로 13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나는 무슨 수업이냐 하면 학생들 하나하나를 다 구체적으로 지도하는 겁니다. 작품을 정해가지고 한 학기 동안 연습해서 기말에 발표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한 달 6개월 걸리니까 도저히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. 들락날락이 안 돼. 내가 학생들한테 이거 정말 미안하다. 정말 미안하다. 이제 나는 교수 자격이 없다니까. 선생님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 모처럼 드라마 하시는데 잘하세요. 잘하세요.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가 어떻게든 다 만들어내겠습니다. 염려 마십시오. 눈물이 나왔어요. 그 학생들을 믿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오늘의 결과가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
선생님께 이 대상을 드릴 수 있게 돼서 KBS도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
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분 한 분, 우리 제작자 이영수 여사. 정말 시작할 때는 아싸싸했어요. 이게 어떻게 될 건가? 아마 수많은 노심초사를 했을 거예요. 근데 결국 결론을 냈고 어려움을 극복했고 우리 대 KBS가 발표회 문호를 개방해줘서 오늘날 개소리가 전국에 들리게 되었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저 한마디 제가 하면 지금 최수종 씨 우리 또 대표입니다. 우리 주기적인 대표인데 저하고 처음 출연 작품이 KBS 최 1연속 사상 최장수 1연속 보통 사람의 제 아들로 나왔어요. 장가가기도 전이에요. <laughs> 근데 이제는 완전히 대물이 돼가지고 그동안 한국 드라마에 아주 중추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. 늦은 시간까지 와서 이렇게 격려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, 또 집안에서 보고 계실 시청자 여러분, 정말 평생 동안 신세 많이 지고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